우리 김정 선생님 하셨지만은 5년 전에 사랑의 시 이별의 노래라는 이제 가곡 에세이집을 냈는데, 에세이라기보다는 뭐 좀 풀이 해석 뭐 이렇게 해설 이렇게 한 책이죠. 그걸 낸 동기가 가곡이 조금 뭐 인기가 시들어 간 지가 꽤 됐는데 뭘 내용을 알면 좀 재밌잖아요. 오페라도 오페라 내용을 알고 들으면 재밌고, 라트라비아타라든지 여러 가지 그 알지 모르고 또 아는 그 아리아도 없이 가면은 아주 지루한데, 알고 가면 뭐 재미도 있고 기다려도 지고 자기 아는 노래가 나올까 뭐 그런 건데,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저도 이 가곡책을 하나 내서 재밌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가곡을 좀 보급했으면 좋겠다. 가곡이라는 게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시 아닙니까? 시에다 멜로디를 붙인 건데, 그거는 나라 국어 사랑도 되고 나라 사랑도 되고 또 음악 사랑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2009년에 CBS를 퇴임하고 2010년부터 청주대학교 신문방송학과의 객원교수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때 내가 하고 싶은 그걸 좀 해야 되겠다. 좀 책을 하나 써야 되겠다. 그러고 마음을 먹고 그해 봄부터 이제 취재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5월 달에 어딜 갔냐면 청주에서 가까운 옥천을 갔어요. 옥천은 뭐가 있냐면 정지용 씨 생가가 있죠. 그 정지용 씨 선생 생가 또 그 옆에 기념관 이렇게 있다 사진을 제가 또 찍길 좋아해서 사진을 많이 찍어놨습니다. 이따 준비해 드릴 건데, 그 생가와 기념관을 보고 나서 그 근처에 장계리 관광단지에 정지용 테마공원이 있어요. 저 정지용 테마공원에 갔더니 모단 카페인가? 모단 하던 조그만 그 커피숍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차 한잔하러 들어갔는데 이런 책이 하나 보이는 거예요. 그게 보니까 이제 요 정지용 사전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웬 정지용 사전인가? 외국에도 그 유명한 시인들은 시어들이 어렵기 때문에 정지용 사전도 보면은 뭐 그 향수 같은 거 보시면 해설피 금빛이라든지 함추름 휘적쓰던 곳 뭐 이런 거 무슨 소리인지 모를 그 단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의 그런 어려운 시어들을 풀이해 놓은 이 책인데 고려대학교 최동호 교수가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쭉 제가 들춰보다 보니까 뒤에 뭐 이런 그 악보도 넣어놨고 새로 발굴된 시 두 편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새로 발견된 시, 그래서 보니까 그리워야. 그 읽어보니까 그리워 그리워 돌아와도 그리던 고향은 어디더뇨. 동녘에 피했는 들국화 웃어주는데 마음은 어디고 붙일 곳 없어 먼 하늘만 바라보노라. 제가 알고 있는 이은상 선생의 작사로 된 그리워하고 똑같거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이 출처가 뭐냐면 밑을 보니까 1920년대 시선 평양예술종합출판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1992년에 평양에서 나온 정지용에 대한 시선, 그러니까 옛 분들에 대해서 이제 시를 많았는데 거기에 이 시가 적혀 있더라고요. 그걸 발견한 분이 고려대학교 이제 최동호 교수인데, 그분이 자기 그 책을 내면서 이제 자기가 발굴했다 이래갖고 이건 어디 문학지에도 내고 자기가 발굴했다는 걸로 그 책에도 실었는데, 그 제가 보니까 너무나 똑같은 거야. 이은상 작사의 그리워하고. 그래서 참 이상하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간 카메라로 뭐 책은 안 판다고 그러더라고요. 비매품이라고. 부지런히 찍었어요. 그래서 최동호 교수를 제가 찾았죠. 연줄연줄해서 이제 최동호 교수한테 연락을 했더니 자기는 그런 가곡이 있는 걸 몰랐대. 그러니까 시는 찾아냈고 학술지에 발표까지 했는데 그 비슷한 가곡이 이은상 씨 작사로 채동선 작곡으로 된 게 있는 자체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럼 그 두 개가 비슷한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그랬더니 글쎄 그 참 그 이상한 일이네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가지고 국어학자들이라든지 몇 분들한테 이게 왜 이렇게 똑같으냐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여러분들 얘기가 이은상 선생이 그 정지용 선생의 시를 알고 있었던 것 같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의 그 슬픔 아픈 과거가 나오는 거죠. 이은상 선생이 그리워를 가사를 붙일 때는 그 고향을 못해서 한 거 아닙니까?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은 정지용이라는 이름은 1988년까지는 쓸 수가 없었어요. 월북했다, 월북 작가다, 빨갱이다 이래갖고, 뭐 이따 또 얘기하겠지만 뭐 진실은 조금 다른데, 그러다 보니까 이은상 씨가 가족들의 권유로 정지용의 옛날에 오리지널 고향이란 가사를 붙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고향이란 가사를 붙일 수 없으니까 그 멜로디는 좋고 또 해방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불러서 그 곡은 다 알고, 그러니까 박화목 선생이 1953년에 망향이라는 가사를 붙였어요. 망향은 아주 그 로맨틱합니다, 내용이. 이 가사 저기 제가 다 드렸죠. 그거 보시면 알지만 망향은 로맨틱하고 고향은 왠지 조금 아쉽고 침울하고, 근데 그리워는 뭐 그 어중간한 그런 내용인데, 가사가 월북 작가라고 해서 가사를 쓸 수가 없으니까 1953년에 박화목 씨가 가사를 붙이긴 했는데, 채동선 선생이 1953년에 돌아가셨는데 가족들이 볼때 아마 뭔가 마음에 안 들었든지 사전에 상의가 없었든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채동선 선생이 이은상 선생하고 가깝게 지낸 분이니까 이은상 씨한테 우리 곡을 그 채동선 선생이 12곡의 가곡을 작곡을 했는데 그 중에 8개가 정지용 시로 된 가곡이에요. 그 중에는 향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도 못 쓰게 된 거예요. 빨갱이 작가의 작품은 가사를 못 쓰게 돼 있으니까. 나중에 얘기도 하겠지만 그 바위곡에도 그런 곡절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족들이 이은상 선생한테 뭐 하나 가사를 좀 붙여줬으면 좋겠다. 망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은상 선생이 그리워라는 걸 이제 가사를 붙였죠. 근데 요즘 젊은 소프라노들은 망향도 모르고 그 고향도 몰라요. 근데 그리워는 다 알거든. 그래서 그리워로만 이 노래를 하는데 이제 이 그리워가 다 이은상 선생의 곡을 알고 있죠. 가사를 알고 있는데 이게 나타나니까 그럼 그리워라는 게 또 결국은 정지용 선생 게 아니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정을 하기를 이은상 선생은 그 가사를 알고 있었는데 그 가사가 이 곡에만 붙여서 이제 쓸 수 있는 가사는 아니었죠. 나 고향으로 갔으니까. 그래서 그 가사를 원형으로 해서 그리워라는 걸 약간 조금 변형해서 붙이고, 정지용 이름 못 쓰니까 이은상으로 한 거 아니냐. 처음엔 뭐 표절이냐 아니냐, 뭐 그 큰 작가가 이렇게 남의 글 표절해서 뭐 쓸 수 있느냐 그래갖고 조금 시끌시끌했어요. 저한테 취재도 오고 뭐 어디 저 통신에도 나고 신문에도 나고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그 충청도에 나오는 신문에 그런 논란 벌이지 말고 그냥 고향 부르면 되지 않냐 뭐 이런 글도 썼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남북 분단의 그 참 상황 속에서 정지용이란 이름을 쓸 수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정지용 씨의 옛 시를 변형해서 붙인 게 아닐까 뭐 이렇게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야죠. 이 고향이라는 이 시는 정지용 선생이 1929년, 32년에 발표한 시입니다. 근데 향수는 그보다 6년 전에 1923년에 발표를 했거든요. 그 서울의 휘문고등학교 다닐 때인데 그때 21살 때, 그때만 해도 고향이 그렇게 참 아름답고 좋고 뭐 이런 내용입니다. 고향, 저 향수에 보면 고향에 넓은 밤 동쪽 끝으로 이렇게 쭉 가면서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쓰고, 그러고 나서 교토, 일본 교토의 도시샤 대학에 유학을 갑니다. 그때 1923년에 소월, 김정식, 김소월도 동경의 상대에 입학을 했고, 이분은 교토의 도시샤 대학, 동지사 대학에 입학을 했는데, 김소월 선생은 도쿄 대지진, 관동 대지진 때문에 그해 9월에 그냥 고향으로 돌아갔고, 이분은 이제 그 교토에서 계속 있게 됐는데, 그 교토에서 6년 동안 이제 영문학도 하고 공부를 하고 돌아와서 휘문고등학교 선생을 하면서 쓴 그 후에 쓴 시가 고향인데, 고향을 보면은 분위기가 확 바뀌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그립고 정겹던 고향이 와보니까 고향 같지 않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 나이 21살이고 돌아왔을 때 1929년에 돌아왔으니까 이분이 1902년생이거든요. 27. 그리고 27, 28, 29 나이가 커지고 생각이 깊어지니까 이 돌아와 보니까 일본 땅, 식민지, 이게 식민지의 그 고향이 됐거든. 그러니까 이거 와 보니까 내 고향 같지가 않고 낯이 설고 남의 땅 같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고향에 돌아가도 그리던 고향은 아니로뇨 뭐 이렇게 나옵니다. 내용 전체가 그냥 뭐 공허하고 가사를 보면 마음은 제 고향 지니지 않고 먼 항구로 떠도는 구름 뭐 해갖고 그냥 겉돈다, 마음이 이렇게 고향 같지 않아서 겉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고향이 그나마 1949년 이후에 이제 그 정부가 좌익 작가들의 해방 후에요. 작품을 교과서 싣지 말라고 그래서 다 빼버려요. 고향이 이제 교과서에도 올라가 있고 그랬는데 정지용 씨가 완전히 빨갱이 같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그 좌익 작가 옛날 뭐 좌우익이라는 게 좀 애매했으니까 그 지금 같은 상황하고 좀 다르죠. 그 해방 후에 좌익 작가 협회에 들어가서 활동도 하고 그랬는데 이승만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제 그 좌익 그 작가들의 작품들을 전부 교과서에 빼라 이러니까 자기 작품이 전부 빠지거든요. 그 충격을 받아갖고 그때 우편향, 그러니까 그때 그 우익으로 전향을 합니다. 그게 어디 단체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좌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본인이 노력을 하고 뭐 이래 했는데, 그 이듬해 6.25가 났단 말이에요. 49년에. 49년에 이제 그렇게 좌익을 떠나서 이렇게 전향을 했는데 50년에 6.25가 났단 말이에요. 그 6.25가 났을 때 남영동에 그 박목월 선생은 남영동 살고 뭐 이렇게 한강 근처에 살던 사람들은 빨리 피했는데, 이분이나 이광수 선생이나 이분들은 강에서 좀 멀리 떨어진 데 살았어요. 그러니까 불광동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3일 만에 서울이 점령당하니까 피난을 못 가고 불광동에서 갇히게 됐죠. 그러니까 인민군들이 작년에 전향했던 사람들 전부 자수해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뭐 꼼짝없이 잡히게 됐으니까 그래서 자수하러 갔다가 그 길로 납북이 되죠. 그러니까 납북이 된 후에 그해 10월에 죽은 거로 되어 있습니다. 정지용 선생이. 근데 평양 어디 감옥에서 그 미군의 그 폭격을 받아서 죽었다는 설도 있고, 가다가 소요산에서 기총소사, 미군의 기총소사 죽었다는 설도 있고, 뭐 그 설은 여러 가지 있는데 죽은 건 확실하고, 그 평양에서 나온 그 어떤 저기에도 1950년 10월 25일인가 이렇게 죽었다고 되어 있는데, 문제는 남한에서 정지용이 월북했다 이렇게 이제 알려진 거예요. 원래 자익이었으니까 빨갱이 내려오니까 그냥 월북했다. 그래서 월북 작가가 된 거예요. 그 월북 작가가 되니까 1949년 그 상황이 그냥 계속 이어지게 됐죠. 그리고 셋째 아들이 이북에 있었고 둘째, 첫째가 모친석거랑 남한에 있었는데, 이거 완전히 이제 월북한 빨갱이 가족이 된 거예요. 그래갖고 그 가족들이 아마 말도 못한 연좌제 때문에 말도 못하는 고초를 겪었던 것 같고, 그럼 북한에서 어땠느냐? 북한에서도 셋째 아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북한의 입장에서 보면 반동 작가거든. 이거 이쪽으로 왔다가 저쪽으로 했으니까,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 반동 작가라고 그래서 북한에서도 그 가족들이 핍박을 받고 제대로 잘 못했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이 1988년에 39년 40년 만에 남한에서 이제 해금이 되죠. 정지용이 해금이 되고 그 이듬해 나온 첫 작품이 향수입니다. 그건 김희갑 선생이 작곡을 한 향수인데, 그 아주 히트를 쳐서 정지용 선생이 살아났죠. 근데 고향은 이제 못 살아난 거예요. 고향은 계속 그리워가 계속 이제 입에 붙어서 또 모든 성악가들이 고향을 계속 부르니까 고향이란 노래는 별로 이렇게 알려지질 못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 셋째 아들이 2001년에 남북 이산가족 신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지용이 월북하지 않았던 게 확실해진 거예요. 말하자면 셋째 아들은 아버지가 남한에 살았으니까 남한 어디 살지 않았을까 하고 않을까 하고 아버지 정지용과 큰형 정구관을 찾는다. 셋째 아들 이름 정구인인데 아버지 정지용과 큰형을 찾는다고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내려왔죠, 남한에. 그래서 그 큰형하고 누이는 만났습니다. 2001년에. 그리고 아버지가 남한에도 없다는 걸 알게 됐지. 그래서 그 한 40년 동안 가족들이 아주 풍비박산이 나서 그냥 남한에서 남한대로, 북한은 북한대로, 뭐 이렇게 참 비극적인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고향으로 시작해서 1953년에 망향으로 갔다가, 저는 고등학교 때 망향으로 노래를 배웠어요. 되더라고요. 그래서 망향을 제일 많이 불렀죠. 나중에 뭐 고향도 좀 불렀지만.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이관옥, 소프라노 이관옥 씨가 곡이 아깝다고 해서 본인이 또 고향 그리워라는 가사를 붙여서 부른 게 있습니다. 이관옥 가곡집에도 나와 있는데, 그래서 사실은 한 곡에 네 개의 가사가 붙어 있는데, 저기 데니보이 같이 그 원래 런던데리 에어라고 그래서 영국 아일랜드의 민요인데, 그거는 여러 개 가사가 붙어 있어요. 그거는 멜로디가 워낙 옛날부터 내려온 멜로디에 여러 사람이 붙인 거 뭐 이런 경우는 있지만, 이것처럼 우리처럼 완전히 정치적인 이유로 해서 가사가 이렇게 몇 개씩 붙고 뭐 이런 거는 뭐 별로 유례가 없는 일이죠. 그리고 그러니까 한 곡에 네 개의 가사가 붙은, 그러나 이제 공식적으로는 세 개의 가사가 붙어 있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따가 노래를 가장 나중 한 1960년대 한 그리워, 50년대 한 망향, 그리고 원래 오리지널인 고향, 이렇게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들어보실 때 포인트가 가사에 따라서 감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본인들이 이 가사들이 다 있으시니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망향으로 그 전에 대학교 다닐 때 미팅할 때도 부르고 했는데, 그때는 아주 로맨틱한 기분으로 불렀거든요. 사실 멜로디는 좀 로맨틱하지 않지만, 근데 고향이라는 가사를 알고 고향으로 불러보니까 가슴이 먹먹하고 침울하고 그래요. 가사 자체가. 그래서 가사가 이렇게 영향을 주는구나, 노래에. 부르는 사람한테도 주고, 여기 오늘 오신 분들도 그 가사를 보면서 그리워하고, 순서대로 하려고 그러면 순서를 거꾸로 가서 그리워, 망향, 고향 이렇게 순서를 해볼까 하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향수를 부를 건데, 향수는 테너 김현욱 씨하고 소프라노 홍은지 씨가 하고, 저거는 그리워는 소프라노 홍은지, 망향은 제가 많이 좀 불러봤으니까 제가 부르고, 그 다음에 고향을 소프라노 정혜숙 씨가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 자료들을 준비한 게 있는데 그거 잠깐 좀 보겠습니다. 제가 간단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여기가 전남 벌교 채동선 선생이 벌교 부잣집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경기고등학교 제1고고 다니다가 3.1 운동에 또 연루돼서 잘못돼서 또 일본에 유학을 가죠. 일본 유학 갔다가 독일의 슈테른 대학인가 가서 바이올린 공부를 하고 작곡 공부를 하고 오셨는데, 이분이 이제 와서 지은 게 그 고향 아닙니까? 그래서 채동선 선생을 그 벌교에서는 이렇게 음악당을 크게 져서 기리고 있습니다. 요걸 조금 확대한 거고요. 그리고 그 앞에 아까 보셨지만 요것이 기념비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노래비인데, 채동선 선생의 대표곡을 고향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또 고향, 채동선 선생 연혁과 고향의 악보 뭐 이런 거죠. 그 채동선 사진. 이게 기념관 사진입니다. 안에. 이분은 채동선 여동생 최선엽이란 분인데 소프라노예요. 그래서 1932년에 작곡을 하고 33년에 그 여동생한테, 일본에 있는 여동생한테 보내서 그 여동생 최선엽 씨가 처음으로 이 노래를 부릅니다. 나중에 그 이화여대 예술대학장도 하고 그러셨죠. 이거는 이제 고향의 당시 악보. 이건 실내 사진이고요. 이게 채동선 생가입니다. 생가고, 여기가 이제 생가를 좀 확대한 거고요.
아이고. <laughs> 여기 뭐 여기 가운데 사람하고 왼쪽 사람은 중요하진 않은데요. 여기 아주 중요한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오른쪽에 계신 분인데 여기 계신가요? 손 좀 들어보세요.
오셨어요.
손 좀 들어보세요. 조금 이따가 쓰세요. 이게 우리 김성춘 시인이신데 벌교에서 채동선 선생의 노래를 지키고 보급하는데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계십니다. 문화해설사를 하시면서 또 시도 쓰시고 또 벌교요관, 조정래 선생 소설에 나오는 벌교요관 그 매니저도 하시면서, 이건 뭐냐면 채동선 선생 그 묘소가 저 망우리 국립묘지에 있었는데 그 묘소를 이쪽 부용산, 그 바로 뒤가 부용산이에요. 부용산이란 노래도 아시는 분 혹시 있을지 몰라요. 그 부용산에 오셨습니다. 2012년 6월인가요? 그때 제가 그 직후에 여름에 내려가서 우리 김 선생 안내를 받아서 가서 이렇게 찍었는데, 이건 뭐냐? 우리 김성춘 선생이 일명이 성춘, 성춘향, 일명이 춘향이신데, 그 우리 저 아리수 카페 춘향이 저 예명이 우리 저 김성춘 선생인데, 그 본인이 이 요 액자를 또 음악당에 기증도 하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고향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 그러니까 벌교에서 올라오셨어요. 저 한번 잠깐 일어나 주십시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진정한 저 가곡 전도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에 그 옥천의 정지용 생가로 가보겠습니다. 이 사진들은 거의가 제가 찍은 겁니다. 이건 약간 가을인가 한 것 같고요. 요거는 겨울에 가서 좀 두툼하게들 입었습니다. 그렇죠? 요 안에 고향 액자가 있고요. 액자 확대한 거죠. 그리고 정지용 문학관이 이렇게 바로 옆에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육인수였, 저 누구죠? 우리 박 대통령
유경수.
어머니 육영수 여사 생가가 멀지 않아요. 여기서 또 가까운 데 있습니다. 그 안에 저렇게 밀랍 인형이 있고요. 요거는 저 동상이 기념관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처음 이 정지용 사전을 발견했다는 모단 가게, 이 모던을 이렇게 옛날 스타일로 모단 가게인데 아직도 있더라고요. 제가 한 1년 반 전에 2년 전에 다시 한번 가봤는데. 그리고 여기는 카페 프랑스, 여기 조금 떨어진 데 있는데 그 다 같이 장계 그 단지 안에 있거든요. 관광단지 안에. 대청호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데 있는데 카페 프랑스라는 정지용 시가 있어요. 그 시에서 따온 카페 이름이고, 요거 이제 그 대청호. 요거 정지용 편 그리워. 요게 이제 아까 이 책에 나온 걸 제가 찍은 거고요. 이게 이관옥 선생, 그 따님이 피아니스트인데 어디 경원대 피아노과 교수를 하고 계시더군요. 제가 이걸 취재하느라고 또 통화도 한번 하고 한번 뵙자고 하다가 결국 못 뵀는데 책은 제가 나중에 나온 다음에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이런 그 CD를 만들어 놓으라고 30주년 주기에 저한테 보내주신 그 표지입니다. 이건 똑같은 거고요. 그러면 이제 사진까지 보셨고 이제 노래를 들으시겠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다 들으시고 떠나가는 배, 이별의 노래, 이게 또 참 흥미진진한 내용이 많습니다. 네 곡의 노래를 연달아 들으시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